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오늘은 로드님을 대신해서 신형 시마노 스텝스 모터 EP8 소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마노 모터 소개 영상을 감상 후 자세한 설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EP8과 E8000 무게와 재질 비교와 최대 토크 출력 비교와 페달링 효율 향상이 시간표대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2.88kg에서 2.57kg으로 감량하였습니다. 마그네슘은 모터에 새롭게 적용된 합금입니다. 브로스와 보쉬는 마그네슘 다이어트에 최신 모터를 적용하였습니다. 하우징의 상당한 무게를 줄였습니다. 무게 감량을 처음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시마노는 이제 새로운 EP8에도 마그네슘을 사용하여 STEPS E8000의 무거운 알루미늄 구조에 비해 300g을 절약합니다.
We hear you. The real riders out there, the riders watching the clock, waiting for post-work trails, the young at heart who defy any thoughts of taking it easy, the weekend explorers wanting to max out their adventures, and the everyday heroes who look for the roads less traveled. Through evolution, we've redefined e-bike systems, raising the benchmark again. Shimano EP8. Ride the revolution.
70Nm에서 85 Nm 최대 출력이 증가했습니다. 최대 토크가 증가함에 따라 새로운 EP8 모터는 4년 된 STEPS E8000에 비해 강도가 21% 증가했습니다. 즉, 대부분의 경우 트레일에서 거의 눈에 띄지 않습니다. 거의 모든 전기자전거 모터와 마찬가지로 모터는 최대 토크에 도달하기 전에 출력이 제한됩니다. 높은 산악 같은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최대 토크에 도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더 부드럽고 배터리 친화적이 되었으며 36% 페달링 저항이 감소되었습니다. 시마노에 따르면 EP8의 페달링 저항이 36% 감소했습니다. 마찰을 줄이는 기어박스와 새로운 실을 업데이트하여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그것이 정확히 36% 감소한 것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 트레일에서 EP8에서 어떤 저항도 감지하지 못하였습니다. STEPS E8000은 시속 25km 지원 한계를 넘을 때 눈에 띄는 저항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형 모터는 마찰 감소는 페달링에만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전력 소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적절한 상황에서 적절한 페달 파워 전달이 가능하며 쉽고 직관적인 전기자전거 보조 프로그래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적의 지원 출력 확장 범위를 가지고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보다 공격적인 보조 출력으로 가속도를 크게 증가시킬 수 있었습니다. 부드러운 전력 공급으로 안정적인 라이딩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더 빠른 출력의 페달링 보조 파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더 세련된 라이더 친화적인 customizing을 지원합니다. 개인 프로필 설정 1 험난한 싱글, 산악 소방 도로부터 단일 트랙까지 지원합니다. 개인 프로필 설정 2 가장 까다로운 라이딩을 위한 최대 지원을 가능하도록 설정합니다.
설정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공인 시마노 딜러를 방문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